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예, 마크로젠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자, 확실한 또 기회도 만들어 드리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여러분 마크로젠 주가의 흐름이요. 이미 이렇게 한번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횡보 장세였는데 오늘 이렇게 이거를 연속적으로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 고점까지 찍었습니다. 자, 이만 사천육백 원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오긴 했어도 자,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으로 거래량 실린 장대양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시간 내에서 지금 올리고 있죠. 현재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으로 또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최근 들어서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하게 된 이유와 오늘 특히 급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특히나 이 종목은 바로 이 삼성전자 그리고 유전체 데이터 기반한 바로 헬스케어 서비스의 연구 그리고 개발 또 사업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주가에 지금 현재 훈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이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유전자 검사 바로 젠톡 관련해서 자, 이거를요 삼성 갤럭시에 탑재를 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다 보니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다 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 당연히 영업이익이라든지 또 매출액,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사실 뭐 마크로젠 이미 앞서서 영국의 또 세계 최초 유전자 편집 치료 승인까지 받은 바가 있었고, 이때 유전자 가위 기술 확보가 크가, 크게 부각됐었는데, 자, 이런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마크로젠 제이의 레인보우 로봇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올 정도예요. 왜냐? 여러분, 삼성이 투자를 하자마자 무려 열 배 이상 급상승했고, 마크로젠이요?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포텐셜도 있고요. 성장 잠재력과 더불어서 또 기대치가 있다 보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 예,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마크로젠 관련 정보 현재 공유 중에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요. 중요한 내용들 다뤄주고 있으니까 좀 한 발 빠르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현재 이렇게 자료는 대기 중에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도 나는 그냥 이 종목을 잘 몰라서 그냥 홀딩 중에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 목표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고, 대신 저한테는 간단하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크게 오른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자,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호재건만 네, 확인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마크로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요. 마크로젠에 그냥 마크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자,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자, 마크로젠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마크로젠의 마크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니까 여러분 타임 놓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 잘 하셔서 좋은 기회를 확실하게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마크로젠 주가가요, 아무래도 지금 심상치가 않은 분위기인데 바로 건강관리 플랫폼인 이 젠톡을 드디어 삼성 갤럭시에 탑재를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크게 급등세를 보여준 거. 이게 팩트죠? 그럼 기업을 한번 보세요. 이젠 이렇게 젠톡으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서 태어나게 된 겁니다. 이제 삼성이 본격적으로 날개를 달아줬기 때문에 더 쉽게 또 빨리 글로벌, 글로벌 차원에서 장악할 수가 있게 되겠죠. 앞으로 이런 협약에 따라서 이 삼성 앱에 탑재가 되는 바로 마크로젠의 건강관리 플랫폼 젠톡이 일상생활 라이프 로그와 또 유전자 검사 분석 데이터 연동을 통해서 충분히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뭐 개인적으로 맞춤 건강 또 이런 솔루션을 함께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젠톡은 여러분 비만이라든지 또 탈모, 뭐 영양소, 식습관, 운동, 뭐 수면 패턴, 피부 특성 등 국내 최대 얼마요? 백이십구 가지 검사 항목 분석 결과를 제공할 수 있는 유전자 미생물 검사 기반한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이라는 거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마크로젠이 삼성 갤럭시 탑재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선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 여러분 섣부르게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판단이나 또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는 없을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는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자, 이렇게 주가는 이미 바닥을 친 이후부터는 잠시 횡보 중에 크게 급등세를 보여줬다. 물론 시간에서까지 올라가면서요. 당연히 내일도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끌고 갈지 바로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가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걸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보실 만한 게 딱히 없단 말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여러분 다시 한번 뭐가 몰린다? 자, 수급이 몰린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크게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고요. 자, 이렇게 또 호재가 대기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우리 마크로젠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렇게 상승 호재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마크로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마크로젠의 마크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는 있어요. 왜냐하면 각자 상황이나 입장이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저랑 이렇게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성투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